세계 최대의 게임쇼라는 이쓰리. 옛날에 요거 오프라인으로 했는데 요즘 온라인으로 합니다. 이쓰리라는 게 개최가 됐습니다. 저는 이걸 왜 주의 깊게 봤냐? 어, 제 얘기를 잠깐 드리면은 그 야숨이라는 게 있거든요. <laughs> 젤다의 전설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자, 요거 넥스트 뭐 나왔나 그거 보려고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자, 이건 다른 얘기고요. 자, 그것보다 가장 거셌던 내용은 이거였죠. 마이크로소프트가 역대 최다인 엑스박스용 게임 라인업을 발표했는데, 엑스박스용 게임을 발표한 게 아니라 아예 라인업을 발표했습니다. 몇 개를 발표했냐면 한 방에 삼십 종. 야, 무슨 게임 회사가 게임을 삼십 개를 발표해? 제가 사랑하는 블리자드는 한 번 발표하면은 삼 년 뒤에 나오던데. <laughs> 발표도 일 년에 하나를 잘 안 하고 발표하면 뭐 삼 년 뒤에 나오고 그러던데, 얘네는 삼십 종을 발표했어요. 올 하반기부터 내년까지 사이에 엑스박스가 선보일 게임 삼십 종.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뭐 헤일로라든지 이런 게 쭉 있는데, 그죠? 게임 좋아하시는 분이 보시고, 물론 엑스박스가 저렇게 게임을 엄청나게 발표하는 이유는 옛날에 많이 말했듯이 이제 클라우드 게임으로 가겠다. 그리고 클라우드 게임으로 가면서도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게임 다 공짜로 하게 해주겠다. 나를 구독하면, 구독 전략이죠. 게임 패스라는 걸 팝니다. 뭐 한 달에 뭐 이만 원이 삼만 원짜리 사면은 우리한테 올린 삼십 종 그냥 다 하게 해줄 테니까 내 게임 패스를 사라. 게임 패스의 가치를 높이게 마치 아마존이나 넷플릭스처럼 계속 거기다 컨텐츠를 쌓아 올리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 자, 그런데 이건 다 아는 내용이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재밌는 얘기를 했어요. 이번에 무슨 얘기를 했냐? 엑스박스의 클라우드 게임을 피씨와 스마트폰으로 확장하겠다. 엑스박스는 콘솔이거든요. 너희 콘솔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콘솔을 안 팔고 그거를 피씨하고 스마트폰으로 확장하면 뭘로 먹고 살려고? 실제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티비 제조사들과 협력해 티비에서도 나오고 별도의 하드웨어 없이 인터넷만 연결되면 어차피 클라우드니까 다운로드 받을 필요 없잖아요. 클라우드에서 다 돌아가서 티비에 보여주면 되는 거니까 마치 넷플릭스를 티비에 보는 거와 똑같이 게임도 티비건 피씨건 스마트폰이건 화면만 있으면 되게 만들겠다. 우리의 게임 패스를 사면. 그래서 요즘에 마이크로소프트 뉴스 제목들이 이래요. 마이크로소프트 엑스박스가 꿈꾸는 엑스박스의 미래에는 엑스박스가 없다. 구별이 필요 없다는 거죠, 이젠. 얘네 클라우드 게임의 명칭을 엑스클라우드라고 합니다. 이제는 어딘가에 게임이 담겨있고 엑스박스건 컴퓨터건 패드건 핸드폰이건 상관없이 인터넷만 연결되면 똑같이 나온다는 거죠. 야, 요거 <laughs> 잠깐만, 요거 넷플릭스잖아. 넷플릭스는 어디서 보나 차이가 없는데 왜 게임은 차이를 둬야 되냐. 어차피 클라우드에서 돌아가는데 다운로드 받을 필요 없이 되는 거잖아요, 클라우드 게임이라는 게. 이런 얘기를 했고, 게다가 사티아 나델라 아저씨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마이크로소프트는 무슨 기업이다? 게임에 올인하는 기업이다. 클라우드에 올인하는 기업 아닌가? 게임에 올인하는 기업이다. 게임은 마이크로소프트의 핵심 분야고 우리의 회사의 사명과 근본적으로 일치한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런 얘기를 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 간단합니다. 제 생각에 게임은 아직 변화하지 못한 정말 몇 안 되는 컨텐츠 시장이에요. 클라우드화나 스트리밍화가 안 된 거의 진짜 몇 안 되는 컨텐츠 시장이에요. 왜냐? 이게 무슨 소리냐? 예를 들면 컨텐츠의 대표가 뭡니까? 음악? 완전히 바뀌었죠.
이제 이거 들어요? 아, 제가 얼마 전에 무슨 프로 가서 모 가수분을 만났는데 아이돌이죠. 선배님 감사합니다 하고 자기 씨디에 사인해서 주더라고요. 오우, 제가 그래서 오, 감사합니다. 사인이야. 아이돌 사인을 언제 받아봐. 오우, 야, 감사합니다 하고 받았는데 씨디 <laughs> 야, 이거 씨디 플레이어가 집에 없네? 씨디 플레이어 있어요 집에? 아, 이거 없잖아. 이거 씨디 플레이어가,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사야 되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그건 거의 이제 기념품 같은 거죠. 이 스타의 사인이 들어있는 기념품이구나 생각을 했는데, 씨디 같은 거 이제 없죠. 이게 옛날이고 스트림으로 완전히 전환을 했어요. 음악 같은 경우에. 음악만 그랬냐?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컨텐츠가 저렇게 클라우드와 스트리밍으로 완전히 전환을 했습니다. 사실 영상? 어우, 영상은 완전 넘어갔죠. 호환 마마와 뭐 호라, 뭐, <laughs> 그죠.
옛날 어린이들은 호환, 마마, 전쟁 등이 가장 무서운 재앙이었다.
그거보다 무서운 그 비디오 테이프 이거! 저거 그 안에서 말려갖고, 이, 이 뭐 이렇게 안에서 빼서 돌려갖고 감고, 늘어나면은 냉장고에 넣어서 그 늘어난 거 이렇게 줄이고, 그쵸. 비디오 두 개 연결해서 불법 복, 아, 무슨 소리야. <laughs> 야, 야, 잠깐만. 아, 예. 이런 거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제는 누가 이거 써요? 이거 안 쓰잖아요. 완전히 넘어갔어요. 뭘로? 클라우드와 스트리밍으로 넘어갔어요. 넘어갔다고? <laughs> 야, 이거, 이거, 이거 옛날에 다 있었어요. 비디오 대여점에 가서 빌리고 그랬어. 거기 보면은 연소자 갈라, 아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하여튼, 저야 뭐, 뭐, 중고등학생용밖에 안 보긴 했지만, 하여튼, 그런 건전한 삶을 살았지만, 요즘에 이런 거 없잖아요. 왜냐? 완전하게 전환이 됐거든. 이쪽으로. 유튜브 봐요. 넷플릭스 봐요. 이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볼 때 우리가 컴퓨터인지 스마트폰인지 티비인지 따집니까? 어느 순간에 우리는 어떤 개체 그 하드웨어 구분을 넘어섰어요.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이게 클라우드화되고 스트리밍화되니까 그 사이를 넘어섰어요. 우리도 알지 모르게 넘어갔어요. 근데 아직 변하지 않은 곳이 있죠. 플스, 콘솔 게임. 아직 변하지 못한 거 게임. 게임은 씨디 모아. <laughs> 이거 뭡니다. 이게 꽂혀 있어요. 이렇게 아는 사람 압니다. 이렇게 꽂혀 있죠. 저 꽂혀 있어요. 이게 하대 얼만데 이러면서 이게 컬렉션이에요. 컬렉션. 옛날 거부터 해서 쫙. 옛날 것도 돼. 아, 신기한 곳이에요. 아니면 다운로드를 받던가. 내가 사용하는 게 컴퓨터냐 티비냐 스마트폰이냐 따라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속도가 달라져요. 많은 게 달라져요. 어떤 콘솔이냐에 따라 달라져요. 아직까지도 스트리밍화 클라우드화가 안 돼 있죠. 한마디로 글로 넘어가야 되는데 막혀 있어. 왜? 이게 못 넘어가는 이유는 뭘까? 물론 첫 번째는 통신기술이 못 받쳐줬죠. 음악 같은 거는 그래도 통신기술이 어떻게 빨리 맞춰주니까 제일 빨리 전환이 됐고, 영상 같은 거는 통신기술이 포지가 되면서 영상으로 넘어갔잖아요. 음악은 조금 빨리 넘어갔어. 음악은 한 쓰리지부터 벌써 음악은 뭐 멜론 같은 데서 됐고, 포지로 되니까 넷플릭스하고 뭐 이런 유튜브 같은 게 등장하면서 영상이 넘어갔는데, 포지 시절까지도 게임은 안 돼. 용량이 많거든. 용량이 많아요. 게다가 실시간 돼야 되는데 이게 다운로드가 되거나 어떤 콘솔이거나 이런 걸 통하지 않으면은, 한마디로 내가 다운로드 받아서 플레이하지 않으면 안 됐는데, 이제 파이브지 시대가 왔죠? 이제는 게임도 된단 말이에요. 될 거란 말이에요. 아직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럼 뭡니까? 사람 생각을 하죠. 아, 투지, 쓰리지에서는 음악이었어. 포지에서는 영상이었어. 파이브지에서는 뭐가 될 거다? 게임으로 생각을 하죠.
게다가 저게 넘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저런 식으로 전환이 되면 그쪽에서 엄청난 대기업들이 등장. 넷플릭스 크기, 유튜브의 크기, 스포티파이, 애플뮤직 옛날에 없던 거예요. 옛날에 없던 건데 얘네가 등장하면서 기존에 있던 시장을 잡아먹었죠. 지금 얼마입니까? 유튜브 가치가 지금 몇 조일까? 야, 이게 제가 한 이 년, 삼 년 전만 해도 유튜브 가치가 한 이백 조쯤 되지 않을까 이런 방송을 옛날에 했어요. 유튜브 가치 무려 이백 조에 육박해 이런 소리를 했거든요. 이 년 전이죠. 지금 이백 조에 유튜브 팔라 그러면 팔까? <laughs> 안 팔 것 같은데. 이 쿠팡에 유튜브를 넘긴다. 야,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쿠팡입니까? <laughs> 유튜브입니까? 이게 그렇게 전환이 되면은 말 그대로 게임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되면서 그쪽 시장을 다 잡아먹어서 엄청난 플랫폼들, 엄청난 대기업들이 등장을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시장이 비었죠. 어떻게 보면은 지금 막 파이브지 시대가 본격적으로 되면서 등장할 시기고 등장할 콘텐츠고, 엠에스는 여기에 올인을 하겠다고 선언한 거와 다름없고, 그래서 과거 게임 시장에서 음악이나 영상과 다르게 중요했던 건 하드웨어예요. 아직도 그래요. 아직도 제가 뭐 게임 관련해서 가면은 물어봐요. 이거 컴퓨터 게임이에요? 이거 스마트폰 게임입니까? 이거 콘솔용인데 혹시 피씨에서 돼요? <laughs> 야, 이거 물어봐야 돼요. 왜냐? 중요한 건 하드웨어였어요. 게임이 실행될 곳이 어디냐? 여기에 따라서 특징이 달라요. 콘솔용 게임의 특징이 다르고 스마트폰 게임의 특징이 다르고 컴퓨터의 특징이 달라요. 옛날엔 영상도 그랬어요. 뭐 좀 짧고 길고 이런 게 있었죠. 자, 그런데 이제 파이브지 시대가 되면서 스트리밍이 되고 클라우드 같은 걸로 되면은, 그러면 그런 게 어딘가에서 저 멀리 있는 클라우드에서 똑같은 게 날라옵니다. 그럼 무엇이 중요해질까? 제 개인적인, 이건 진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야, 그러면은 여기서 하는 게 무엇이 중요해질까 생각을 하면은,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 요거, 요게 발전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요게, 요게. 게이머 입장에서, 게이머 입장에서. 네, 제 입장에서, 완전 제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게임은 인터랙티브 하거든요. 내가 뭔가를 해야 돼, 제하고. 영상이나 음악은 듣고 있으면 돼요. 보고 있으면 되고. 근데 게임은 내가 뭔가 조작을 해야 돼요. 조작을 하려면은 사람이기 때문에 뭔가를 통해서 제가 저기다 넣어야 되거든요. 그게 사실은 이 하드웨어를 가르는 컴퓨터냐, 뭐 콘솔이냐, 스마트폰은 뭐 요렇게 돌리잖아요. 뭐 폰에 누르고 돌리고, 뭐 이거, 이거 키보드로 돌리고 그랬는데, 이제는 만약에 세 개가 다 똑같아진다면 이게 상당히 중요해지겠죠. 어떻게 변화할 건지. 각 하드웨어들이 옛날에 우리가 컴퓨터 게임을 사실은 선호하는 사람들은 이거 키보드로 할 수 있는 복잡함을 좋아하는 거고, 이 스마트폰 하는 사람들은 간단하게 뭐 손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하는 거고, 콘솔 하는 사람들은 아, 저, 저는 콘솔이 어려운데 그 자꾸 X를 누를 걸 Y를 누르고 하다 보면 헷갈리죠. 이거 이걸 눌러야 되는지 저거 눌러야 되는지 딴 거 눌러 죽고 그러는데, 이제는 이게 만약에 동일한 하드웨어에서 동일하게 돌아가는 그런 시기가 되면은 이쪽에 어떤 발전이 오지 않을까? 이 게임 스틱에 엄청난 발전이 오지 않을까? 어떤 모양으로 바뀔지 모르겠지만 이거하고 이게 더해지려나? <laughs> 더해지려나? 저기다 뭐가 달리려나? 쿼티 자판이 되려나? 모르겠지만 이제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또 옛날에 말씀드렸지만 게임이 스트리밍화, 클라우드화 되면은 당연히 게임도 이렇게 되겠죠? 쭉 우리가 넷플릭스 보듯이 어, 여기 엔씨 있네요. 자, 이거 넷마블이고요. 여기 슈카고요. <laughs> 여기, 여기 블리자드고요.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하여튼 누르면 되는 거죠. 이게 뭐 어디가 티비가 됐건 뭐 핸드폰이 됐건 어디가 됐건 누르면 될 텐데, 그러면은 게임 제작사들은 뭐가 되는 거냐? 컨텐츠 제공자가 되겠죠. 지금 입장에서. 지금은 자기가 플랫폼인 기업들이 많아요. 컴퓨터 게임도 마찬가지고 플랫폼이 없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어떤 콘솔을 통해서 플랫폼을 보유하면서 동시에 그 게임을 제공하는 컨텐츠 provider와 플랫폼을 동시에 들고 있는 입장인데, 만약에 저렇게 되면 이제 플랫폼이 넘어가는 거죠. 플랫폼에 대해서 넘어가고 나는 컨텐츠 제공자 입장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유튜브 같이 뭐든지 할 수 있는데 플레이 타임에 따라서, 조회수에 따라서, 조회 시간에 따라서 돈이 지급되는 뭐 이런 시스템을 생각할 수도 있겠죠. 하여튼 뭐가 됐던 간에 마이크로소프트가 이런 얘기도 했어요. 향후 비디오 게임의 중심은 크리에이터, 이런 소리를 했어요. 게임 수익을 나눠주는 개발자 친화적인 환경. 나도 게임 만들 수 있을까? 뭐 입으로 만들 수 있는 시대가 될 수도 있죠. 에이아이가 코딩을 대신해 준다면 <laughs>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뭐 크리에이터 이런 소리를 하는 거 보니까 유튜브스러운 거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자, 하여튼 과거와 다르게 이게 어디서 똑같은 일이 벌어졌었냐면은 한 오 년? 칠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 방송사가 똑같은 고민을 합니다. 지금의 게임 업체들이 앞으로 하게 될 걸로 예상되는 고민과 똑같은 고민을 해요. 무슨 고민을 했냐? 그때까지 방송국은 플랫폼 기업이었어요. 컨텐츠가 나를 통해 나가는 거였어. 지배적 위치에 있었죠. 근데 유튜브나 넷플릭스나 이런 게 들어오고 하다 보면 이제는 플랫폼의 위치가 굉장히 내려가고 컨텐츠를 제공하는 컨텐츠 제공자의 입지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 방송국들이 이 플랫폼을 못 놓습니다. 못 놔요. 저게 기득권이기 때문에 막강하잖아요, 플랫폼 파워라는 게. 그래서 옛날에 방송국에 가서 그런 뭐 강연을 하시고 그런 것들 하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강연이라기보다 가서 얘기할 때, 아니 피디님 엠비씨에 올라온 어쩌고저쩌고 컨텐츠 무슨 드라마 아니면 무슨 예능 유튜브에 올리시죠? 그러면 안 올렸어요. 우리가 왜 경쟁 플랫폼에 그걸 올려야 되냐? 그거 왜 올려? 쟤네 좋으라고? <laughs> 이렇게 생각했어요. 유튜브가 돈 주고 사가지 않으면 안 올렸어요. 그게 불과 오 년 전이에요. 오 년. 삼 년? 오 년? 요즘에야 뭐 엠비씨건 에스비에스건 케이비에스건 씨 무슨 유튜브에 채널이 다섯 개씩 있잖아. <laughs> 그래서 야, 별게 다 있잖아. 다 만들어서 추가적인 수익 창출 모델로 사용하는데 자기들 인지도 올리고, 그건 뭐예요? 플랫폼에서 완전히 컨텐츠 제공자로 돌아선 거죠. 여긴 이제 드라마 분사하잖아요. 드라마 제작팀. 드라마 제작팀들 분사해서 어떻게 하면 드라마를 잘 만들 건지, 어떻게 하면 예능을 잘 만들 건지 이걸로 고민하지, 이제는 더 이상 플랫폼으로 고민을 안 해요. 왜? 안 되거든. 되겠습니까? 지금 되겠어요? 이쪽은 이제 고민을 접었어. 옛날 오 년 전에는 저게 고민이었어요. 쟤네를 어떻게 하면 이길까? 오티티 쟤네를 어떻게 하면 이길까 했는데 이제는 뭐 완전히 바뀌었으니까 게임 업체에서도 거의 비슷한 일이 벌어지겠죠. 처음에 저런 게 등장을 하면은 나랑 경쟁자라고 생각할 겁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야! 게임이 안 된다. 파워게임이 넘어갔다 그러면 친구가 되겠죠. 내가 제공자가 되겠죠. <laughs> 순식간에 어깨 걸고 유튜브 채널 열 개 만들듯이 그런 일이 게임사에도 아마 정말로 저게 등장을 한다면 그대로 벌어질 가능성이 높고, 자, 그렇게 되면은 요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데들이 아니면 스포티파이 같은 데들이 헤게모니를 쥐고 그걸 또 글로벌로 퍼지잖아요. 걔네들은 한 나라에 있는 게 아니라 글로벌로 갑니다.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어떻게 돼요? 아까 뭐 유튜브 이백 조? 몇백 조로 가고 처음에 가입자들이 이렇게 올라가죠.
우리는 많이 봤죠. 넷플릭스 가입자 늘어나는 거, 유튜브 가입자 늘어나는 초창기 늘어나는 건 이렇게 올라가요. 어마어마한 돈이 몰리면서 어마어마한 가치를 창출하고 세계 시장을 싹 쓸어 먹죠. 지금 뭐 유튜브가 중국 빼고는 거의 다 먹었죠. 넷플릭스도 마찬가지고. 그 뒤에 늦게 이제 뭐 디즈니 뛰어들고 뭐 훌루 뛰어들고 우리나라에서도 다 줄 수 없다, 뭐 토종 티빙이다 뭐다 해서 막 뛰어들면서 시장 나눠먹기 들어가는데, 그런 시장이 열릴 것 같으니까 게임에서도. 아까 뭐 금융도 마찬가지지만 게임은 바로 눈앞에 있어요. 금융은 뭔가 규제라도 많지 게임은 규제도 없어요. 사행성 뭐 이런 거 십구 금 이런 거 빼고 없기 때문에 다 들어가는 거죠. 아까 전에 엠에스는 당연하고 작년에 많이 얘기했던 거 당연히 아마존도 들어가야죠. 구글은 뭐 당연히 들어가죠. 이게 제일 먼저 시작한 구글이었으니까 스타디아에서. 물론 게임 만들다가 아 이게 좀 잘 못 만들더라고요. <laughs> 플랫폼이나 하자. 컨텐츠는 손을 잡겠다. 게임사들하고 손을 잡고 나는 플랫폼이나 하자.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하여튼 대형 아이티 기업들은 다죠. 뭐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고 당연히 이게 이천이십 년 시월입니다. 이 시장이 열릴 것 같으니까 지금 누가 유튜브가 되냐, 누가 넷플릭스가 되냐, 누가 스포티파이가 되냐, 누가 영상이라는 오티티라는 걸 열었는데 게임에서는 또 다른 오티티라고 해야 되나? <laughs> 하여튼 게임에서는 저 시장이 열릴 것 같으니까 내가 그게 되겠다라고 지금 뛰어드는 거고, 자 그러면 넷플릭스나 유튜브가 뛰어들면서 오티티 시장이 커지니까 어떻게 돼요? 컨텐츠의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갔거든요. 컨텐츠의 가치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드라마 만드는 업체들이 좋아. 물론 방송국은 플랫폼을 접으면서 눈물을 흘렸긴 하지만 컨텐츠 provider들의 가격이 올라가요. 똑같죠? 게임사들 입장에서는 대형사들 말고, 지금 자기가 플랫폼을 생각하는 대형사들 말고 좋을 수 있죠. 왜? 아니 넷플릭스가 생긴다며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애가 사줄 거 아니에요. 내가 게임 만들면 돈을 먼저 줄 수도 있어요. 내가 이백억 줄게, 게임 만들어 와. 만약에 한국 게임이 글로벌에 통한다, 천억 줄게 만들어 와, 이럴 수 있죠. 자기만의 오리지널, 거기도 오리지널 컨텐츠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 분명히 뭐 마이크로소프트, 뭐 구글, 아마존 뭐 이런 데들이 페이스북이라든지 어디라든지 이런 애들이 서로 싸울 텐데 이 게임은 나만 갖고 싶어 뭐 이런 게 똑같이 발생할 거예요. 영상에서 있던 일이 게임에서도 동일하게 발생할 테니까 게임사들하고 서로 손잡느라 정신없겠죠. 내가 돈을 더 많이 줄게, 내가 많이 줄게, 뭐 천억 줄게 먼저 만들면 안 되겠니, 뭐 이백억 줄게 만들면 안 되겠니. 그러다 보니까 컨텐츠 기업들은 이제 영상은 어느 정도 마무리 돼가고 있거든요. 마무리 된다기보다는 확장은 늦추었잖아요. 요즘 넷플릭스 확장 속도 많이 줄었습니다. 어, <laughs> 이렇게 되고 있죠. 왜냐면 이게 본격적으로 지났거든. 아직은 게임은 안 왔으니까 이제 컨텐츠 기업들이 넓혀야죠. 야, 게임 만들게. 디즈니가 게임 만들게. 뭐 얼마 줘. 옛날에 지브리 스튜디오가 넷플릭스에 넣으면서 얼마 받아? 조단위 받았어요. 조단위. 자기 영상 넣어주면서. 그럼 게임 같은 거는 지속적으로 사실은 영상 산업보다 훨씬 큰 사업이기 때문에 이거 뭐 숟가락을 안 올릴 수가 없죠. 거의 모든 컨텐츠가 아마 게임 쪽으로 숟가락을 올리고 싶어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디즈니가 저렇게 가니까 넷플릭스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laughs> 어, 그죠? 넷플릭스도 컨텐츠가 많잖아요. 자기 컨텐츠가 엄청 많으니까 자기는 플랫폼으로 갈지 뭐 컨텐츠 제공자로 갈지 모르겠지만 넷플릭스가 게임 산업을 하겠다, 구독 서비스를 하겠다, 자기도 뭐 이런 클라우드 게임 같은 걸 하고 싶겠죠. 게임 구독을 통해서 지금 성장이 둔화됐는데 뭐 진출을 하겠다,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요즘에 마이크로소프트를 보면은 레포트 제목이 이렇게 나오죠. 게임 시장을 뒤흔들 것. 게임 시장을 마이크로소프트가 뒤흔들 거를 넘어서 투지, 쓰리지, 포지, 파이브지 요 시대가 열리면은 처음에는 음성, 포지 때 영상, 이번에는 우리 컨텐츠 입장에서는 게임까지도 바뀌니까 옛날에 여기서 생겼던 게 여기서 그대로 똑같은 웨이브가 올 걸 생각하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됐건 뭐 구글이 됐건 뭐 아니 우리나라 기업이 어 좀 이따 나오겠지만 우리나라 케이티도 합니다. <laughs> 에스케이티도 있나 그랬을 거예요. 자, 우리나라도 클라우드가 있으니까 어 옛날에 케이티 형님들이 그 광고도 한번 주셨죠. 감사합니다. 하여튼 우리나라 기업도 꼭 승리를 했으면 좋겠고, 게다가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마존 같은 경우는 저게 만약 된다고 생각해봐요. 이 클라우드 시장 이거 얼마나 늘어날 거예요. 지금도 이렇게 늘고 있는데 만약에 게임을 저 클라우드에 전부 다 얹혀갖고 뭐 천만 명이 이용하는 게임 동시 접속하고 그런 막 이럴 거 아니에요. 뭐 이거 전 세계에서 막 게이머들이 몰려갖고 동일한 내 클라우드에 이용한다고 상상만 해도 지금은 그들이 내 클라우드에 잡히고 있지가 않죠. 왜? 자기 컴퓨터에 깔고 하니까. 씨디로 하잖아. 그들은 클라우드에 안 잡히죠. 아직도 게임은 클라우드에 없고 여기 있거나 내 컴퓨터에 다운로드 돼 있거나. 근데 만약 저 시장을 저거 몇 게임한 사람이 전 세계 몇 천만이 아니라 몇 억 명일 거 아니야. 몇 억 명의 컴퓨터에 있던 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내 클라우드에 얹힐 수 있다면 뭐 이런 상상을 하겠죠. 아마존이건 뭐 누구건. 그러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지금 성장률 줄어들고 있는데 올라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할 테고, 또 조금 이따 나오지만 뭐 게임도 이제는 뭐 쓰리디로 한다며, 뭐 가상현실 그러면서 메타버스 그러면서, 야 그러면 용량이 무지막지하겠죠 이거. <laughs> 용량이 용량이 무지막지할 테니까 야 내 클라우드의 그 성장 가능성은 뭐 미쳐버리겠구나 꿈을 꾸는 거죠. 와 저씨 전 세계 일억 명이 이런 엄청난 용량을 내 클라우드에서 돌린다고 생각하면은 행복합니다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저런 행복회로를 돌리면서 파이브지 시대 마이크로소프트는 게임에 올인하겠다. 그리고 나델라 씨이오가 이번에 이사회 의장이 됐죠. 저 소리를 하면서. 아, 물론 뭐 마이크로소프트 저거 말고도 많이 하지만 게임 시장이 지금 막 파이브지와 함께 열리고 있기 때문에 저거를 먼저 점령하러 간다고 볼 수 있고, 와 물론 뭐 우리나라 그 케이티 화이팅입니다. 게임 박스 광고 없고요. <laughs> 광고 없고요. 자, 우리나라도 이렇게 클라우드 게임 뭐 할 수 있으니까 자, 이게 화이팅이고요. 한국 기업들도 잘 돼야지. 자, 그런데 이런 생각도 잠깐 하죠. 마지막으로 게임 제작사들한테는 이게 기회입니까? 위기입니까? 만약에 파이브지 시가 돼서 저런 시대가 온다, 뭘지 할지 모르겠지만 온다면 이거 위기예요? 기회예요? 우리나라 게임사들은 예전에 오 년 전에 방송국입니까? 아니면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컨텐츠 제작자입니까? 플랫폼을 갖고 있다고 생각해요? 컨텐츠를 제공한다고 생각해요? 입장에 따라 약간 다르겠죠? 내가 컨텐츠를 제공하는 수준으로 떨어진다는 걸 싫어하는 쪽도 있을 거고, 대형사들 아니면 작은 회사들은 논할 수도 있죠. 내가 만약에 증명을 한 어떤 회사다, 게임사다, 아 그러면 넷플릭스하고 똑같을 거 아니야. 오리지널 컨텐츠 만들고 돈을 얼마나 들고 오겠어. 삼백억 선빵 투자합니다, 뭐 이런 거 오겠죠. 나한테만 주세요. 아시아에 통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어주세요, 뭐 이런 거 할 거 아니에요. 게임 만들어야 되나? <laughs> 하여튼 그런 데는 굉장히 기회가 되겠지만 위기인 데도 있겠죠. 저런 구독 모델에서 지금까지 했던 K 과금 모델이 <laughs> 될까? 아, 요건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 하면 또 과금이거든요. 케이비엠. 자, 케이비엠. 우리나라 과금 모델이 저런 어떤 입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마이크로소프트한테 그 지팽검의 가격을 설명할 수 있을 것인가? 어, this is world of 지팽. 어, <laughs> 그러면서 one sword, two million, two million, 오케이? <laughs> 뭐 이걸 설명을 해야 되는데 어, 이, 그쵸. 이게 그 가, 가차, 아, 가차, 아, no no no, 로또, 아니 로또로 하면 안 되지. 하여튼 뭔가 이 ratio가 뭐 어떻고 뭐 이러면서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 게다가 걔네들을 통하면은 어쩌면은 애플이나 구글처럼 그 삼십 퍼센트 수수료 달라 그럴 수도 있죠. 내 플랫폼을 통해서 지른 거 삼십 퍼센트 내놔 이러면 <laughs> 야, 이거, 이거 좋은 건가? 글로벌 하니까 삼십 퍼센트 늘려나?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뭐 이런 고민도 들고, 제 생각에는 완전히 나뉘지 않을까? 그런 게임과 이런 게임이 완전히 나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엔 저게 들어가진 않을 것 같고, 이 과금 모델을 포기하지 못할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완전히 그런 게임이 있는 거고 이런 게임이 있는 거고 뭐 이렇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있을 것 같긴 하지만 뭐 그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게임들도 만약에 저런 시대가 온다면 안 올 수도 있겠지만, 지금 남들은 거대 기업들이 저렇게 뭐 몰빵 때린다고 올인하겠다 이러고 있으니까 저기에 왔을 때 뭐 K 컨텐츠가 예전에 드라마 같은 걸로 엄청 떴듯이 게임에서도 정말 커져서 우리나라 게임 시장이 지금보다 열 배쯤 커지기를 좀 기원드립니다. 곧 오지 않을까? 이미 많이 나와 있죠. 아직 우리가 못 느끼고 있을 뿐이죠. 어느 순간에 옵니다. 유튜브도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 아무 사용 안 했어요. 이천십이 년에 그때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사용시간 일 등 할까 말까 했는데, 저는 유튜브라는 걸 처음 봤던 게 이천십오 년입니다. <laughs> 야야야. 느려요. 사람은 생각보다 느리더라고. 저는 얼리 어답터가 아니기 때문에 이천십이 년에 유튜브가 우리나라 일 등 했다 어쩌다 그랬거든요. 근데 안 봤어요. 볼 시간이 어딨어. 유튜브라는 걸 거의 처음 본 게 이천십오 년이에요. 왜냐? 내 영상 올릴 때. 어, 그쵸. 제 영상 올릴 때. 그거 몰랐어요. 그래서 맨날 라이브 하다가 라이브 영상을 어디에 올려달래. 그래서 어떻게 올려요? 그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죠. 이걸 유에스비로 어디 올려야 되나? 네이버로 뿌려야 되나? 뭐 이런 생각했는데 유튜브로 한 거에 올리면 됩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깔아봤습니다. <laughs> 이천십팔 년. 감사합니다. 지금 먹고 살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우리가 지금 저런 게임도 이 정도 있다면은 조금 있으면은 아마 국민이 모두가 아는 이런 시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